<clears throat> 2023년 4월 11월 4월 11번 문제입니다. 0과 2파이 사이에서 0과 2파이 사이에서 이런 삼각 방정식 풀으라는 소리입니다. 삼각 방정식 풀어봐 소리가 되는 것이고 다 뭐다 뭐로 다 몰아줘야 될 걸. 사인 2차고 코사인 1차다 보니까 코사인을 다 몰겠습니다. 코사인 다 몰자. 2에다가 사인 제곱 자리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에 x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3 코사인 x가 이게 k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싹 다 우변으로 넘어가 주면, 싹 다 우변으로 넘어가 주시면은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이었는데 2 코사인 제곱 x가 될 것이고 얘 넘어가 주면은 3배 코사인 x가 될 것이고 더하기 k가 있었고 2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2가 되었습니다. 소리가 되는 거야. 되나요? 자, 요것이 되는 것이고요. 요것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코사인 x를 뭔가 t로 치환해버리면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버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2t 제곱 2t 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k 빼기 2는 0이 되어요. 이렇게 되겠지. 되나요? 자, 일단은 여기서 무슨 값이 나와야 된다? t 값이 나와야 돼요. 되나요? 일단 여기서 무슨 값이 나와야 되냐면 t 값이 나와야 됩니다. 얘가 r로 볼록한 2차 함수인데 r을 볼록한 2차 함수인데 어떻게 된다? 가로축을 t축이라 그런다면 t축과 만나는 여기 뭐 알파, 베타 뭐 이렇게 근이 일단 나와야 돼요. 되나요? 근이 일단 물론 중근일 수도 있어요. 되나? 중근일 수 있고 이렇게 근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은 코사인 x를 그림을 그리죠. 코사인 x를 여기 축을 t축이라 그럴게. 이게 t는 코사인 x를 그려볼게. x축이라 그런다면 그림이 어찌 그려진다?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되나요? 조심해야 될 것은 0부터 2파이까지 넣는데 저기 보시면 0에도 등호가 붙어있고 2파이에도 등호가 붙어있죠. 되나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등호 붙어있고 여기도 등호가 붙어있고 슈루루루루루 이렇게 된 겁니다. 되나요? 자, 어떻게 나? 여기서 t값이 두 개 나와요. 알파, 베타 이렇게. 되나요? 알파, 베타 두 개 나와가지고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한다? y는 알파, y는 베타라는 걸 그어버리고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를 찾는 거야. 되나요? 오케이? 근데 개수가 몇 개? 세 개 나와야 된대요. 세 개 나와야 되니까는 이런 식으로 나오면 무조건 두 개, 두 개예요. 극단적으로 이런 점도 두 개 나오게 돼요. 오케이? 세 개 나오려면 반드시 어디를 거친다? 반드시 어디를 거친다? 다시 누구를 거쳐야 된다? 여기 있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1.
알파 베타 중에 한 놈은 뭐 해야 된다? 마이너스 1이었다는 소리야. 됐나요? 아, 이 절편 중에 한 녀석은 마이너스 1이었고, 마이너스 1이었고, 다른 녀석은 뭐 몰라요 중에 있겠지. y는 베타 뭐 이런 식으로 됐겠지. 됐나요? 오케이. 그래갖고 요거 교점의 x좌표 찾아갖고 한 개, 교점 x좌표, 교점 x좌표 두 개 나와갖고 합쳐서 세 개 이렇게 된 거야. 됐나요? 자, 출제자가 실근 x값 세 개 나와야 되거든요. 됐나요? 자, 그러니 여기서 이제 끝났죠. 얘가 뭐를 절편으로 가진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0 된다. 그러시면 되겠지. 0은 마이너스 1 넣어주면 2, 마 3 더하기 k 빼기 2. 요래 되니까 k 값은 3 되겠죠. k 값 3. K 값 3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큰 실근 구하래요. 가장 큰 실근 구해봐 소리인데 3 넣어주면은 어떻게 다? 마이너스 1이 근인 거 알겠는데 또 하나 더 구하라는 소리야. 되나요? 자, <clears throat> 3 집어넣어주면 이거가 어떻게 방정식이 됩니까? 이게 2t 제곱 플러스 3t k 자리 3 넣는다. K 3 넣어버리면은 1은 빵이니까 2t 플러스 1, t 플러스 1은 빵이죠. 2t 플러스 1, t 플러스 1은 빵이니까는 t가 마이너스 1 해서 나온 거고 t가 마이너스 2분의 1도 있구나. 이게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게 아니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있구나. 마이너스 2분의 1. 즉 x축 아래 있구나. 되나요? 자, y는 마이너스 1 긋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 긋고 뭐 교점의 x좌표가 근이야, 교점의 x좌표가 근이야 이런 소리구나. 되나요? 그러니까 코사인에 마이너스 2분의 1 되게끔 하는 게 어딥니까? 이 정점에서 2분의 1까지 이렇게 내려오려면 여기 있는 파이에서 얼마만큼 멀어진다? 3분의 파이만큼 멀어지면 됩니까? 3분의 파이만큼 멀어져 갖고 요거의 x값은 3분의 4, 3분의 파이 되니까 3분의 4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알파는 3분의 4파이 되나요? 알파 값 3분의 4파이, k 값은 3, 그래서 둘이 곱하면 답은 2번 4파이 찾아주시면 됩니다.